안녕하세요. 삼 편입니다. 이제 shaving foam을 넣어봐야겠죠? Shaving foam은 여기에, 어머, 뚜껑 열려졌네. 아, 아무튼 여기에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싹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 핸드폰 치울까봐 무서워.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넣고 이제 한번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아, 요새 아이스버그를 만들고 싶어요. 나중에 아이스버그 만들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본다. 아, 보들보들 느낌이 너무 좋아요. 잠깐, 내 방에서 이거 shaving foam 잘 안 되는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불길한 예감이 드네요. 엥, 녹, 녹, 녹는 것 같은데. 어, 잠깐 녹는다. 안 돼, 녹는다. 어, 느낌이 좋은 녹음이 됐는데. 어, 엄청 녹고 있어요, 지금. 녹은 데에다가 shaving foam을 넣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 일단, 일단. 아, 아, 알려줘. 아, 이거 옷도 지금 거의 다. 아, 야야야야. 안 돼. 어, 안 돼, shaving foam. 아, 안 돼! 어떻게 사고 쳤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일단, 일단 이거 떼, 떼. 이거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어. 응, 응, 응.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요. 어, 어떡하지, 이거? 잠시만요. 야, 꺼내서 좀 못하다.
이 정도면 네다섯 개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업그레이드. 어, 이제 여기도 끝났나 봐. 어, 저쪽에 뭐 지을 게 있다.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는데? 야! 이렇게 벽이랑 잔디랑 창문. 아, 아, 여기 못 들어와. 여기도 못 들어오게 막아버려. 여기로 오시면 그래요. 여기로 오세요.
아니, 제가 어디가 문을 막아요.
자, 바닥도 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테이블, 카펫, 어, 이런 거는 가정이 없어 착해.
오!
어떡하냐 진짜. 안 돼. 자, 됐어. 잠깐만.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고 여기서 비벼, 비벼. 없애, 없애. 슬라임 한 거를 아닌 척 하면 되잖아. 그래, 됐어. 이런 됐다. 아, 안 돼. 어, 제가 안 되겠어. 어? 종이를 종이로 닦아볼까? 음, 하지만 괜찮아. 종이, 종이. 아, 진짜 망했네. 말릴 때, 아! 말릴 때까지 기다리면 좋어. 어, 뭐, 될까? 아, 저기. 돼야 됩니다. 어떡하죠, 진짜. 아, 얘를 말라야 돼. 아야야야. 아, 이거 자르자면 돼. 괜찮아. 미안하. 에헤헤, 미안하. 괜찮지 않아. 여러분, 아야야야야. 여러분들 좋았습니다. 와하. 아, 녹았어, 녹았어, 녹았어. 지금 뚜껑을 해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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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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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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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에, 액티, 액티 잡아야 돼. 아, 바본가 봐. 어, 씨. 일단 바닥에다가 먼저 액티를 넣어보겠습니다. 액티로 될까? 액티 파워! 네, 이런 식으로 돌돌돌돌 말아준 다음에, 아, 방습제가 있는지 몰랐네. 아, 일단 말라야 돼요. 여러분들, 아, 어떻게 사막까지.
아, 민채야 뭐해? 아, 잠시만요. 저 동생 좀 보려고요. 야! 야, 동생아! 너 뭐해? 알았어, 가. 모르는 사람 오면 문 열어주면 안 돼. 아이고, 참. 액체가 바닥이 났잖아. 괜찮아요. 괜찮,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잠시만, 잠시만요, 여러분. 왜 그래, 동생아? 괜찮아. 잠시만요, 또, 여러분들. 아유, 참, 영상 찍고 있는데 뭐 하는 거니? 뭐야? 아, 여러분들 이만큼 했고요. 나중에 이거 아이스버거로 만들고 올게요. 아이스버거 두 개 넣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은 영상 하나 이제 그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돼가지고 내일 다시 올릴게요. 어? 잠깐만요. 네, 저는 이, 이제 저는 이제 안녕. 아이스버거 만들고 올게요. 안녕.